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파주 듀플렉스 주택을 소개할게요. 여기는 한번 왔던 곳인데 그때 촬영을 못했던 집이 공사가 거의 끝났다고 해서 다시 왔습니다. 지티엑스와 더불어 대학병원도 들어오는데 암센터까지 생긴다고 하니까 대형 호재거리라 봐도 되겠고, 바로 앞에도 주택지가 조성이 되고 있어서 기대도 되는 지역이에요. 자유로는 자차 오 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런 집을 선택하는데 제일 큰 고민거리가 무엇일까요? 바로 학교와 주변 인프라죠. 여기는 도보로 학교 다닐 수 있고 주변 상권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학교 때문에 늘 고민이었다. 부모님이 계시는데 일 층에 방도 있었으면 좋겠다. 일 층과 이 층 세대 분리도 가능했으면 좋겠고 방도 네 개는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시다면 이 집이 딱이에요. 방문객이 많지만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위치의 집도 없어요. 그러니까 서둘러 전화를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오늘 소개해 드리는 곳이고요. 여기에 있는 두 집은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집이 남아있는 상태고, 이 두 집은 집의 크기, 대지의 크기, 내부 인테리어 모든 게 완전히 똑같아요. 서로 대칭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지 지분이 오십이 평, 일 층의 바닥 면적이 스물다섯 평, 그리고 삼 층까지 다락방을 포함해서 실제 사용하시는 면적은 전부 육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앞에 화물차 주차한 것처럼 이렇게 길에다 하셔도 되지만 각 세대별로 하실 수 있게 한 대씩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드려요. 여기 서 있는 이 기둥은 그냥 임시로 쓰려고 놔둔 거니까 요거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집의 각 귀퉁이마다 씨씨티비는 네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방부목으로, 어, 펜스를 다 설치를 해드리고, 여기 주차장 출입하실 수 있는 대문도 별도로 만들어 드리고요. 각 세대별로 나눠지는 구간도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렇게 펜스를 설치를 해 드립니다. 여기까지는 지금 저 앞쪽에 보이는 것처럼 철제 펜스가 들어갈 거고, 여기서부터는 방부목으로 이제 데크가 들어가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바깥쪽에 보시면은 문이 하나 있어요. 여기가 그, 어, 씨씨티비 모니터가 들어있고 외부 창고로 쓰시는 곳인데 이게 문이 잠겨 있어 갖고 들어갈 수가 없네요. 요거는 예전 걸로 사진을 한번 다시 입혀서 보여드릴게요. 집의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의 뒤쪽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완충녹지가 끼어 있어요. 주택지에서는 이렇게 완충녹지 있는 곳이 가격이 좀 제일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완충녹지로 나오실 수 있게끔 출입문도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문이 하나 보이시죠? 일 층에서 사용하시는 보일러가 여 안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옆에 있는 문은 주방 쪽에서 나오실 수 있는 문인데 이거는 제가 안쪽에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집 뒤쪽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외부는 다 보셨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앞쪽에 계단도 한 두세 칸 이렇게 올라가시고 위쪽에 눈비 피하시라고 포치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관문은 방화 단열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현관의 크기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성인이 한 진짜 열 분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왼쪽은 전부 신발장, 여기 신발 신으실 때 편하시라고 의자도 해놨고요. 벤치. 그리고 여기 좌측, 좌측, 우측, 하, 상 전부 수납으로 되어 있으니까 뭐 신발장에 현관에서 하는 수납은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중문은 아쿠아 유리가 들어가 있는 삼연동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집에 들어가시면은 바로 왼쪽 편으로 화장실과 방이 있는데요. 여기는 세면대를 밖에 꺼내놨죠. 조명 색깔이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일 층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도 사이즈가 어우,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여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천정을 보시면은 저기 안에 뭔가 기계가 보이죠? 여기는 전열 교환기, 공기순환기죠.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그 기계부가 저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집은 부모님을 모시면서 세대 분리가 좀 필요하고 또 자녀가 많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해드려요. 어르신들은 아무래도 계단을 좀 불안해 하시니까 이렇게 일 층에 방이 있는 집을 굉장히 선호하시고요. 여기는 지금 이 정도 크기에 어 뭐 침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여기 붙박이장도 설치돼 있으니까 뭐 수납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위에도 에어컨 들어가니까 여름에도 시원하게 쓰실 수 있고요. 이 창에서 보이는 바깥쪽은 이렇게 나무가 많이 보이는 이런 그림이 나와요. 어, 여기 붙박이장도요. 아주 디자인이 예쁘장하게 생긴 이런 제품이고 온도 조절기는 각 구역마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뭐 편리하게 쓰시면 되고요. 바로 왼쪽 편 거실 가시기 전에 이렇게 수납장이 있습니다. 여기 수납장도요. 어우, 이게 좋아요. 사이즈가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깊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좀 덩치가 큰 이런 제품들도 보관을 하기가 좀 용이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뒤를 돌아보면 거실이 나오는데요. 거실 바닥, 방 바닥 전부 강마루고요. 헤링본 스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죠. 어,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셨는데 여기 거실 사이즈 아주 좋다고 하셨어요. 이거는 팩트예요. 여기도 지금 에어컨이 들어갈 예정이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케이씨씨 발코니 전용 창호 사용이 되어 있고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텔레비전 배선은 이쪽도 있고요, 이쪽도 있어요. 그래서 뭐 배선 같은 거, 텔레비전은 원하시는 쪽에다가 배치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방금 거실에도 에어컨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주방 쪽에도 이렇게 에어컨이 들어가고 냉장고는 이쪽에 두 개 수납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아일랜드 식탁도 주방 싱크대보다 높이가 낮기 때문에 충분히 식탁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요만큼은 수납으로 되어 있고 무릎이 또 일부 들어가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도 지금 보시면은 창이 이렇게 양쪽에 있죠. 그래서 환기는 굉장히 잘 되고요. 뭐 이 여기는 택지지구 때문에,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뭐 도시가스 당연히 사용하고 상하수도 되어 있고 오폐수도 전부 직관을 사용하니까 요것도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비어있는 자리 하나 보이죠? 여기는 식기 세척기가 들어갈 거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뭐 개수대는 사각 싱크볼인데 아주 큼지막한 제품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옆에 보시면은 뭐 세탁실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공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린 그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은 여기예요. 그리고 요 정도 크기니까 세탁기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이렇게 보면 뭐 수납할 때 좀 쓰시라고 여기도 지금 선반을 좀 만들어 놨죠. 그리고 여기 왼쪽도 이렇게 돌아보면 이쪽에도 선반이 있으니까 물건 같은 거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탁기 정도는 뭐 충분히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데 여기를 창고 용도로 쓰고 위에 위에도 또 세탁실 쓸 자리가 있는데 세탁실을 거기로 쓰셔도 돼요. 이거는 오셔가지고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이렇게 해가지고 일 층은 지금 다 보셨죠? 이 안쪽에 저희 들어왔던 길은 이렇게 되어 있고, 계단을 통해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이 층 계단이 나왔으니까 또 사이즈 보여드려야죠. 제가 발이 이백팔십이에요. 굉장히 여유 있죠? 그리고 높이도 아, 낮아요. 여기도 라운딩 처리돼 있고, 그러니까 계단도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계단실은 디자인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계단 굉장히 편리해요. 일단 뭐 꼬불꼬불한 이런 계단이 아니고 그냥 일자로 이렇게 이어지는 계단이고요. 이쪽에 올라오시면은 약간 복도 형태로 되어 있죠. 여기에 아래쪽은 지금 주방 옆에서 보셨던 세탁실, 아, 저, 저, 뭐죠? 그 뭐지? 밖에서 보셨던 그 <laughs> 보일러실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집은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층에 딱 올라오니까 그렇죠. 이렇게 싱크대도 있고 뭐 작지만 그래도 거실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충분히 세대 분리 가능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층은 부모님이 계시고 여기 이 층과 삼 층은 이제 자제분께서 사용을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크기의 거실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도 위쪽에 보시면 지금 에어컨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여기 주방의 뒤쪽에 이쪽에도 보시면은 제가 아까 아래층에서 말씀드렸지만 세탁실 여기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아래층을 세탁실로 쓰신다 그러면은 여기를 뭐 창고 용도로 쓰셔도 되겠죠. 여기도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보일러는 지금 이 층과 삼 층에서 사용하는 보일러고요. 여기 위에도 지금 공기전열기 기계부가 들어가는데 천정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아직 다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하나는 공기가 나오는 거 하나는 들어가는 거 뭐 이런 식인데 어쨌든 여기 이 층도 이렇게 공기전열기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황사가 심하거나 이럴 때 창문을 열지 않아도 충분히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층에도 지금 여기 인터폰 설치되어 있으니까 아래쪽까지 힘들게 내려가지 않으셔도 되고, 이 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화장실은 욕조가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이 정도 크기의 화장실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선반도 되어 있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화장실의 바로 옆으로 또 방이 하나가 있어요. 이 방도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붙박이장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저쪽 편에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이쪽 공간 충분히 넓이가 나오니까 뭐 책상, 뭐 침대 이 정도 충분히 놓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죠. 그리고 지금 이쪽 방에서 바라보는 바깥쪽도 이렇게 나무가 많이 보여요. 그래서 뭐 나무를 많이 보면서 생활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온도 조절기 각 구역마다 다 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정도 거실 공간을 지나서 이쪽에 이제 안방 공간이 있는데 여기 지금 빠져있는 요거는요, 공기 전열기 컨트롤 패널이 들어갈 자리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여기 내가 아까 불 켜놨는데 누가 껐지? <laughs> 자, 여기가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안방도 사이즈가요, 정말 좋아요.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적을 그럴 사이즈는 아닌데 드레스룸 있으니까 그 드레스룸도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에어컨 들어가니까 이것도 알고 계시고, 야, 여기는 나무가 더 많이 보인다. 이 나무를 많이 보고 살아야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저쪽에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여기 화장실 한번 보여드려야죠. 지금 화장실 요거 타일을 아직 하다가 조금 말았는데 어, 뭐 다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샤워 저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들어가는 거고요. 이 정도 크기의 화장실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여기 화장실은 약간 좀 모던한 느낌이 나는 이런 색깔을 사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통로 형태의 길을 따라서 가면 안쪽에 짜잔, 붙박이장, 아, 붙박이장이란다. 드레스룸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가운데 뭐 이 서랍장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크기는 아주 마음에 드시죠? 여기도 환기창이 되어 있으니까 환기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드레스룸까지 전열 교환기가 다 들어오니까 여기도 공기를 좀 쾌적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 층과 이 층 전부 보셨죠? 그러면은 이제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 삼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 삼 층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을까요? 여기 계단실 디자인도 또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펜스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올라왔던 그 계단실은요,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제가 볼 때 이런 자리도 뭐 이렇게 일부 조금 수납장 같은 거 만들어도 뭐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계단을 올라오시다 보면은 여기 이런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는 뭘까요? 자, 여기는 굉장히 낮아요. 그냥 창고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서서 들어가실 수는 없고 이제 무릎을 꿇고 들어가셔야 돼요. 창고로 쓸 거니까 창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 올라가다 보니까 이쪽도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이런 자리를 좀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고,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자, 이 정도 크기의 이제 다락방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사이즈는요 정말 좋습니다. 여기 다락방도 지금 여기 왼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배관이 좀 보일 텐데 벽걸이 에어컨 들어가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집 안에 들어오니까, 여기 방 안에 들어오니까 나무 향이 정말 많이 나요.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방의 구조가 이 안쪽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 먼저 번에 보셨던 집하고는 이제 구조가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이 층과 삼 층의 구조가 다르다는 거, 이거 알고 계시면 되고, 저쪽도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죠. 자, 그러면은 이런 다락방 층고 제일 궁금하시잖아요. 보여드려야죠. 제가 여기 출입구부터 저를 엄청 자주 보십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층고. 자, 한번 천천히 보세요. 여기까지 오면 이제 요렇게서 머리가 닿아요. 다 가지고 이쪽에 딱 들어가면 이 정도. 이 정도 높이 나오니까 뭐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 잡혔죠. 그리고 이런 집들은 외부에 또 베란다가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이죠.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여기 베란다는 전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데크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어, 뭐 이 정도 크기면은요, 크기도 제가 볼 때는 작은 것 같지 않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전기도 나와 있고, 여기 수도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에서 보는 조망은 자, 이 정도 조망이 나와요. 아주 그냥 뭐 막힘도 없고 시원시원합니다. 그렇죠. 저쪽에 보니까 작은 공원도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학교가 나오고 저희들 반대쪽 이쪽으로 또 내려가도 학교가 나오니까 아이들도 아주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자리는 나중에 타프, 이렇게 타프 설치하거나 아니면은 이동식 조립식 그 정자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놓고 쓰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